새로운 한 주가 시작됩니다. 다음 주 이천이십오년 유월 삼십일 월요일부터 칠월 사일 금요일까지 원달러 환율의 흐름이 어떻게 전개될지 주요 기관별 시각을 중심으로 정리했습니다. 먼저 경제 예측 전문 사이트 Gov dot capital은 유월 삼십일 환율을 천삼백오십오 원 수준으로 예측하였고 칠월 일일에는 천삼백오십삼 원, 이일에는 천삼백오십삼 원, 그리고 금요일인 칠월 사일에는 천삼백오십삼 원 수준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또한 국내 웹사이트 WonForecast는 유월 삼십일 환율을 최저 천삼백삼십육 원, 최고 천삼백칠십육 원 사이로 예상했습니다. 특히 월요일에는 천삼백오십육 원 수준에서 출발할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. 중장기 추세를 반영한 LongForecast의 칠월 전체 평균 예측은 월초에 천삼백오십육 원, 최고 천삼백팔십이 원, 최저 천삼백십오 원으로 보는 등 여전히 등락폭이 존재하는 가운데 박스권 흐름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. 이처럼 기관별 단기 전망을 종합하면 이번 주 환율은 대체로 천삼백오십 원 중반에서 천삼백팔십 원 초반 사이 등락 흐름이 예상됩니다. 시작은 천삼백오십오에서 천삼백육십 원 수준에서 이루어질 전망이며 주중에는 최대 천삼백팔십에서 천삼백팔십이 원까지 상승 압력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. 반면 하단에서 지지 기대 구간은 천삼백삼십육에서 천삼백오십 원 선으로 해석되며 일시적으로 천삼백사십 원대 중반까지 내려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. 이와 같은 흐름은 이번 주 예정된 미국 고용 물가 지표 발표, 그리고 FOMC 전후 연준 발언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달러 강세 압력이 앞선 움직임을 보일 경우 천삼백팔십 원대 상단까지 진입할 수 있고 반대로 물가 둔화나 연준의 완화 기조가 부각되면 단기적으로 천삼백사십 원대 중반까지 환율이 조정받을 여지도 있습니다. 종합적으로는 이번 주에도 예상 범위 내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으며 주요 기관들은 천삼백오십 원 중반에서 천삼백팔십 원 초반 사이 박스권 흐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. 특히 천삼백삼십육에서 천삼백사십 원대의 하단 지지선과 천삼백팔십에서 천삼백팔십이 원대의 상단 저항선이 주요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. 이번 주는 미국 경제지표와 연준 발언이 환율 흐름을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분수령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기관별 예측을 바탕으로 천삼백오십 원대 중반에서 천삼백팔십 원 초반으로 설정한 전략을 염두에 두고 단기 급등락 리스크에 대비하시는 것이 필요할 듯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글로벌 이벤트와 국내외 주요 기관별 시각을 중심으로 환율 전망을 정기적으로 전달하겠습니다.